사도 바울보다도 요한이 더 정확하게 하나님 나라를 말한 거예요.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한마디에 다 포함이 된 거야. 다 포함된 거야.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데 왜 십자가에 죽었나 이 말이야. 우리는 그냥 신학적으로는 구원을 주시고 우리 죄를 사해 주셔서 축복받도록 하겠다. 이 정도만 알아서는 성경의 내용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음.
알고 보니까 나도 이제까지 성경을 열었다 열었다 했지만 다 열지를 못했어. 이제 좀 열은 것 같아. <laughs> 무저갱 열쇠를 알고 보니까 열은 것 같아. 무저갱 열쇠를 열어야 그 속에 있는 옛뱀을 쇠사슬로 꽁꽁 묶어서 꼼짝 못하게 하는 거지. 아, 무저갱 열쇠를 열지 못하면은 내가 언제 이 옛뱀이 우리를 넘어뜨리고 시험을 들게 하고 불칼을 맞게 하고 넘어지고 고통받고 불행하게 만드는지 이거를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영생의 진리가 아니고서는 하나님이 내 속에 임마누엘 왕으로 왕권을 가진 존재로 나한테 다시 오지 않고서는 안 된다 하는 얘기야. 그런데 그걸 구원을 받았다 이런 걸로 끝내버리니까 무저갱 열쇠를 열지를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우리 속에 남아있는 들보를 뽑지 못하고 맨날 남의 눈에 티끌만 보고 판단만 하고 율법적으로 사는 거예요. 아무리 똑똑하고 훌륭해도 여자가 남자 중에서 아무리 똑똑하고 박사를 따고 철학을 하고 과학을 하고 다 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이 우주공학을 다 다스리고 우주를 다 다스리는 분이고 인간을 다 다스리는 분이니까 그 지혜와 능력이 얼마나 무한하겠어요.
음.
할 수 없는 것도 다 전개하시고 능력이 다 있고. 그런데 인간이 그게 못 따라가는 것 뿐이지. 인간이 못 따라가는 것 뿐이고, 인간의 삶을 파괴하는 것은 이 무저갱, 무저갱 속에 있는 이 옛뱀을 못 잡아내면 안 돼. 맨날 우리는 선악과만 따먹고, 예. 자꾸 판단만 하는 거야. 여러분 판단하기 좋은 거는 설교하는 사람 제일 판단하기 좋아. 앞에 있으니까 말하는 거 듣고. 절대로 설교하는 사람의 말을 판단해서는 안 되지만 또 판단 안 해서도 안 돼요. 예. 이 세상에는 워낙 거짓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가증한 말도 있고 거짓말도 있고 위선말도 있고 진짜도 있고 가짜도 있고 별별 희한한 말 속성이 다 있는 거야. 말의 속성이, 말의 속성이 우리 그 속에 독이 있어요. 독이. 독이 있는 게 있어. 예수님은 바리새인 말을 독사의 자식들아,
음.
음으로 하지 말고 영으로 해라. 영으로 하라 하는데 영으로 하는 사람은 계속 공격을 하는 거예요. 덕택에 나는 평소에 공격을 당하고 살았지만 성경이 열리고 또 하나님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성경을 여는 것이 어떻게 큰 축복인 걸 알지만 무저갱 열쇠를 못 열면 그걸 못 잡아내면 거기서 끝나는 거야. 영생에 들어가야 되는데 영생에 못 들어가면 영생을 보지 못하고 저주가 남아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저주가 남아있다. 우리 삶에 어떤 저주가 오는지 사람마다 다 다르고 또 그 저주가 어떤 현상으로 나타나는지 모르지만 크고 작은 전수 현상이 우리 삶을 자꾸 괴롭히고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야. 그래서 영생의 세계에 들어가지 않으면은 아무리 성경이 열리고 능력이 많고 귀신을 쫓아내도 다 별 볼일 없어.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가 없으니까. 사람은 자 하나님 뜻이 그냥 말씀대로 산다 이렇게 하는데 말씀대로, 말은 간단한데 <laughs> 말씀대로 사는 게 어떻게 사는 건지 구체적으로 어, 그걸 모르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때 그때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이걸 판단하고 선택하고 생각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야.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체질화돼서 말씀화가 돼야 돼. 그러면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가 있고 말씀대로 살 수가 있지. 그런 존재가 안 변하고서는 안 되는 거라. 그래서 아무리 성경을 공부를 하고 신학을 공부를 하고 은사가 나타나고 뭐 사랑이 많아도 천국이 빼앗길 뿐 아무 소용이 없어. 주여 주여 해도 주의 뜻대로 안 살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 예수님이 어떻게 그 비밀을 알았을까? 나이 서른세 살에 사람이 아니야. 사람이. 사람이 아니지. 신이야, 신. 오늘 우리도 어, 하나님 말씀을 받은 자를 신이라 하지 않느냐.
아멘.
신이 돼야 되는데 귀신이 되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의 신이 돼야지.
아멘.
아무것도 없는 바탕에서 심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는 태어날 때부터 성령이 충만한 사람도 많아요. 세례 요한도 그렇고 또 뭐 디모데가 그랬나? 또 뭐 성경에 들어들어 많아요. 난 성경을 다 구절구절 외워가지고 말한 사람 아니니까. 성경을 그렇게 안락하면은 평생을 해도 안 열립니다. 그냥 성경 구절 그냥 생각하지 말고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스토리를 알아요.
음,
스토리, 이 얘기로.
주여.
이 얘기로 아는데 영화로, 영화 보듯이 봐야 돼. 네, 그림도 보니까 그림도 죽은 그림이 돼. 그 죽은 그림을 내가 활동 사진 영화로, 활동 영화로 그걸 이렇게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하나님이 살아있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야.
아멘.
내 심령이 하나님의 영성으로 닮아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도 없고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도 없어. 하나님을 모르는데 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예수를 실질적으로 모르는 사람이야.
예수님과 지금은 하나님이 같이 계셔. 따로 있는 게 아니라고. 성경에만, 성경만 보면은 안 보여. 살아있는 예수님은 안 보이고 죽은 예수님만 보이는 거지. 하나님을 봐도 말 못하는 하나님만 보이는 거지. 말하지 못하는 하나님은 그, 그걸 우상이라고 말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내한테 있어야 되는 거야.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되는 거고, 마귀를 이겨야 되는데 마귀를 이길 수 있으면, 이기려고 하는 사람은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권세가 있어야 돼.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우리는 예사로 듣는 거야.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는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것을 권세라 그런다고.
음,
어, 권위라 안 그래. 권위라 하는 것은 세상적으로, 세상적인 용어고 말이지만 하늘의 말씀은 그 속성부터 달라요. 하늘의 언어는 이 세상 언어로 표현을 하고 있지만은 그 속에는 하늘의 신령한 속성이 있고 마귀를 쫓아내는 권세가 있는 것이 그리스도의 말씀이라. 그리스도의 말씀 아니고서는 믿음이 안 생겨. 그거는 인위적인 믿음이고 인간적인 믿음이지. 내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래도 그거는 인간적인 믿음이야. 하늘이 주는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믿음이기 때문에 큰 믿음이라 하기도 하고 그 믿음을 신령한 믿음이라 이렇게 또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속성을 가졌기 때문에. 아, 신령한 자는 예수님의 마음을 안다 하는 얘기야. 예수님의 마음이 성경이야.
음,
성경을 읽을 때는 그래서 마음으로 읽고 영으로 해석해야 돼요.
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기 위해서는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데, 내가 부흥회 다니면서 질문 많이 받는 게 전부 다 그거라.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하는 게 뭐냐. 그 얘기를 한마디로 얘기하기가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뭐, 영 자체를 몰라. 영 자체를. 영이 천사기도 하고 말이기도 하고 에너지기도 하고 바람이기도 하고, 에?
그래. 발람도 당나귀도 보는 천사를 못 봤어. 천사라 하면 하나님이 보내는 천사도 있고, 하나님이 다 이게 마귀도 하나님이 보내요. 마귀도 하나님 보내는데 그것도, 그것도 천사야. 하늘의 영들이니까. 하늘의 영들에는 이렇게 하나님이 보내는 우리를 살리는 영이 있고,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되게 temptation하고 테스트하고는 다른 말이지만 같은 말이에요.
아버지,
결국은 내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유혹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시험이 될 수도 있어. 그거는 내가 어떤 상태냐에 따라서 시험이 되기도 하고 유혹이 되기도 하고. 우리 속에 왜, 왜 그런, 이 성경 말씀이 왜 그러냐. 그래서 이게 해석이 어렵다는 얘기야. 하늘에 갔다가 땅으로 갔다가 또 하, 지옥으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게 한 가지 말을 해석을 잘 할 수가 없어.
어,
그래서 그 세계를 인간적인 세계와 생각하는 것을 다 내려놓고 그 벗어나라는 얘기야. 그래도 그게 안 돼요, 보니까. 생각만 내려놓으면 되는데, 목사님 성경 어떻게 열립니까? <laughs> 생각만 열어놓고 뭐 심보만 고치면 됩니다. <laughs> 그게 뭔지를 모르는 거야.
음, 주여,
심보라 하면 듣기 싫지만은 속셈을 말이야. 속셈. 속셈은 속 사람을 말하는 거야.
아버지,
속에, 우리 마음속에 숨은 사람을 말해. 숨은 사람.
음,
겉으로 나타난 사람이 아니고 속에 감추어져 있는 사람.
음,
감추어져 있는 사람이 내 속에 있다. 이거를 잘 모르는 거지. <laughs> 내 속에서 감추어진 말로 나오는 것이 속셈이야.
어,
감추어진 사람이 나오는 말이. 그 말의 그 속성을 보고 그 냄새가 어떤지, 칼라가 어떤지, 질이 어떤지, 예? 썩은 냄새가 나는지 똥 냄새가 나는지 <laughs> 이거를 알게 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세계에서 살아야 그걸 알 수 있는 거라.
그러니까 그 하루아침에 성경이 열린다고 생각하면은 문자적으로 이해하면 금방 알아듣고 쉬운 것 같고, 히브리 원어를 보면은 뭐 다 아는 것 같은데 히브리 원어 하면은 더 문자에 매여 가지고 안 돼. 또 사람의 생각에 매여서 안 돼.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계시를 새롭게 받아야 되니까 우리가 성경 공부하고 뭐 히브리 말을 연구하고 학자들 책을 읽고 이러다 보면은 그것들이 전부 다 내 속에 다 들어와 있는데 하도 혼란돼 가지고 어느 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도 몰라요.
아멘.
그 성경을 해석하는데 그래서 지금 모두 기준이 안 돼가 있고, 그래 모든 사람들이 이단이다 삼단이다 해서는데 이단이다 삼단이다 하는 그 사람도 모르고 하기 때문에 이단이다 삼단이다 하는 거야. 하늘의 세계는 그렇게 간단하게 표시, 표현하고 말할 수 없어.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가장 중요한 것은 딱 한 가지만 있으면 돼. <laughs> 딱 한 가지. 그게 없어서. 영생이야, 영생. 한마디로는 영생.
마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영원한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성경의 생명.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영광. 말을 세상에 있는 말 다 끄잡아내. <laughs> 다 말을 못해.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영생의 진리를 자꾸 배우고 또 하나님과 소통하는 관계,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그 관계를 자꾸 유지를 해야 돼.
아멘. 아멘. 주여.
하나님과 계속 관계된 유지관계, 하나님과 소통하는 관계가 그냥 끊어져 버리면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
아버지.
사람이 이 세상 살면서 말을 못하고 살면 세상 사람들하고는 끊어지는 거예요.
주여.
전화가 끊어지면 사람 인간관계도 끊어지고, 말을 못하게 되면은 인간관계도 끊어지고, 내가 귀가 멀으면 사람하고도 인간관계가 자꾸 끊어지는 거야.
음.
그 보이지 않는 이 영이 실질적으로 어떤 것인가? 어, 관계가 끊어진다. <laughs> 영이, 영줄이 끊어진다는 얘기야. 이해가 돼요?
아멘.
영줄이 끊어진다.
주여.
평안에 매는 줄로 끊어진다.
그래서 그 끊어지면은 인간이 장벽이 생기는 거야. 장벽이 생겨요. 그러니까 네가 내고 내가 이럴 때 싸우는 거야. 다투는 거야. 하나님은 이걸 다 어울리고, 그래서 너와 하나님을 우선 사랑하고 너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라.
아멘. 아멘.
내 몸도 제대로 사랑 못하는데 왜 내가 이웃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나? 그런 존재가 되라 이 말이야.
아멘.
존재가 되라. 오른뺨 때밀면 왼뺨 내밀라. 하나님이 이런 <clears throat> 자랑하지 말고 은밀한 곳에서 다 아무도 모르게 하는 것이다.
아멘.
자기를 드러내면은, 자기가 나타나면 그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게 아니고 자기의 의가 나타나기 때문에 하나님을 힘써 대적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주여. 주여. 주여.
그게 헛된 신앙이지. 어, 헛된 신앙 이상으로 문제가 있는 신앙이야. 어, 오히려 안 믿는 것만 못할 정도로 되는 거라. 예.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를 제대로 보려고 하면은 이 진리를 파괴하는 세력들, 진리를 왜곡하는 세력들, 진리를 알지 못하게 하는 세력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게 하는 세력들이다.
주여. 주여.
어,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뭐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길 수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 죄와 사망의 세력을 몰아내는데, 이 법칙을 얘기 안 하고 이 월, 이 진리를 말 안 하고 구원받은 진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요것만 말해보고 종 땅 대치고 천국 간다 얘기하니까 뭐 말씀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야. 천국은 우리 마음에 있다.
주여.
하나님이 어디 있나? 네 입에 있다.
아멘.
존재가 바뀌라는 얘기야. 결국은 말귀를 알아들어야 돼요.
아멘. 아멘.
자꾸 문자적으로 우리가 공부하고 그동안 문자적으로 성경을 이해를 하려고 공부를 하려고 하고 이랬기 때문에 안 돼요.
주여.
내 영성을 자꾸 훈련시켜야 돼요.
아멘.
그렇게 성경에서는 경건이 이루는 훈련이라.
주여.
훈련이 안 되면은 생활 속에서 경험이 되어져야 되는데, 경험이 안 되지만 이론 백 군데 알아도 그건 탁상생, 탁상 연구요.
주여.
뭐 과학도 마찬가지고, 이 뭐 장사도 마찬가지고, 기업도 마찬가지. 탁상 공로는 그 죽은 것이고 차라리 안 하는 것이 나아.
나도 경영학을 공부했지만 경영학을
제일 멋있잖아요.
꿈은 야물락졌지.
네, 경영학이 엄청 멋있잖아요.
꿈은 야물락졌어. 그 오십 대, 오십이 대 일이다. 그 뚫고 들어가 봐도 졸업을 해도 아무 소용이 없어.